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8일 비즈니스투데이의 홍민입니다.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가 7일 국회에서 열린 당 비상대책위원회 회의에서 추미애 법무장관 아들 서모 씨가 자대 배치부터 서울 용산에 해달라는 청탁이 지속적으로 있었다는 증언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이날 서씨 군복무 당시 주한 미 8군 한국군 지원단장이었던 A 예비역 대령이 최근 국민의힘 신원식 의원 측에 증언한 내용을 토대로 관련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당시 한국군 카투사 병력관리 책임자였던 A 대령은 신 의원 측에 서 씨를 처음 미 이사단으로 와서 용산으로 보내달라는 걸 규정대로 했다며 추미애 아들이 카투사에 왔을 때 최초 분류부터 청탁했고 동계올림픽 할 때 압력이 들어왔던 것을 안 받아들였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총체적 군정비리라며 추 장관은 즉각 사퇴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 서모 씨의 올림픽 통역병 선발 관련 청탁 시도 의혹에 대해 당시 국회 국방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였던 이철희 전 의원도 알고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서 씨가 카투사로 복무할 당시 미 8군 한국군 지원단장이었던 예비역 B대령은 국민의힘 신원식 의원실 관계자와의 통화에서 이 의원 부부와 식사를 하면서 추 장관의 아들에 대해 통역지원병 선발 등 이런저런 청탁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털어놨다고 신 의원 측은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 전 의원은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은 나지 않는다면서도 비대령은 반듯한 군인이라 없는 얘기를 지어낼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된다고 말했습니다. 현대 기아차와 SK이노베이션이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핵심인 전기차 배터리 생태계 발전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이는 국내 완성차 업체와 배터리 제조사 간 첫 구체적인 협업 사례로 지난 7월 정의선 현대차 수석부회장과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만나 전기차 배터리 협력을 도모한 이후 나온 첫 성과로 평가됩니다. 양사는 전기차 배터리 판매와 배터리 관리 서비스, 전기차 배터리 재사용, 재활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 체계를 검증해 나갈 계획입니다. LG전자 SW 공인시험소는 최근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 산하 한국인정기구로부터 소프트웨어의 기능안전 분야를 시험할 수 있는 국제공인시험기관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국제표준규격에 따르면 이동형 로봇을 포함한 전자전기 제품에서 소프트웨어의 오류로 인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높은 수준의 소프트웨어 품질이 요구됩니다.
특히 주행 기능을 탑재한 이동형 로봇은 움직일 때 사람과 충돌하지 않도록 개발돼야 하는 등 높은 기준이 적용됩니다. LG전자는 소프트웨어 시험 분야를 넓히며 국제 공인시험기관으로서 지위를 높였다며 다양한 영역의 소프트웨어 품질뿐 아니라 안정성 관련 기능도 시험해 소프트웨어 신뢰성을 한층 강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휠라와 협업해 갤럭시 버즈 라이브 휠라 액세서리 패키지를 오는 9일부터 판매합니다. 휠라 액세서리 패키지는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라이브 미스틱 화이트 모델과 휠라 인기 아이템인 운동화를 모티브로 한 액세서리로 구성됩니다. 액세서리는 총 3종으로 휠라 로고 케이스와 신발 박스에서 모티브를 얻은 스퀘어 케이스, 휠라의 대표 스니커즈 디스럽터 모델의 열쇠고리입니다. 갤럭시버즈 라이브 휠라 액세서리 패키지는 오는 9일 저녁 카카오 쇼핑 라이브 방송 채널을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이트진로가 코로나 재확산 영향으로 경영난을 겪는 전국 주류 도매사를 돕기 위해 주류 구매 대금 일부를 분할 상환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하이트진로는 지난 4일 주류협회 및 슈퍼체인협회에 공문을 보내고 이 같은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하이트진로 김인규 대표는 코로나 장기화로 소상공인과 주류 도매사의 어려움이 가중돼 조금이나마 도와 함께 이겨내기 위해 지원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KT가 코로나 확산 여파로 원격 수업이 늘어남에 따라 원스톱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교사들은 이 플랫폼을 통해 시간표 관리부터 수업 과제 등록, 출결 관리 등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재 라이브러리에서 직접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거나 기존에 마련된 VOD 교재를 시간표에서 연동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KT는 올해 2학기 서울 11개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온라인 교육 플랫폼 시범 서비스를 마친 후 내년 본격 상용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LG U+는 국내외 통신개발사와 함께 유심 없는 통신기술에 대한 상용화 인증을 완료했다고 8일 밝혔습니다. 이동통신사가 유심 없는 통신기술을 인증한 것은 세계 최초라고 LG U+는 설명했습니다. 유심 없는 통신기술은 가입자 개인정보를 저장한 소형 메모리 카드를 기기 내 통신 칩셋의 기능으로 구현한 기술입니다. 이번 기술이 기기에 적용되면 각종 사물인터넷 기기가 더 작고 가벼워지며 기기 구매 비용이나 임대료가 낮아지고 내구성은 높아질 수 있습니다. LG U+는 이 기술을 원격 검침 또는 소형화가 필요한 위치 추적기 등 기기에 우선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2차 재난지원금 선별지원 논란에 대해 국민 모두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자는 의견도 일리가 있다면서도 한정된 재원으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정부의 지급 방식을 비판한 가운데 문 대통령은 이에 일부 공감하면서도 선별 지원의 당위성을 거듭 강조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7일 청와대에서 수석보좌관 회의를 주재하고 2차 재난지원금의 지원 대상과 지급 방식에 얼마든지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다면서도 현실적으로 재정상 어려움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비즈니스투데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